우리가 이제 100년 인생을 살아가야 되잖아요. We must live 100 years life. 아, 그랬을 때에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나의 복음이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됩니다. So the most important thing is organizing your own gospel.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아, 내가 믿는 예수님은 누구인가? This means who Jesus is that I believe in. 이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떤 그리스도가 되는가? How Jesus becomes Christ to me. 그리고 나는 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미래에 대한 어떤 비전을 받았는가? And what kind of vision that I received for that? 그래서이 나의 복음이 잘정리되면 여기에서 인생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If you your well, your life will be 한마디로 말해서 이 복음에 대하여 내 인생의 답이 나야 됩니다. So your must out from the 이 답이 안나면늘 예수 믿으면서도 계속 okay. 에서 갈등합니다. If you have no answer from this, you you may face many conflicts believing in Jesus. 또 모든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항상 하나님은 원망하는 시험에 빠집니다. Maybe you you may fall into unbelief every, facing every every difficulties. 그래서 여러분이 내 몸에 맞는 옷이 있는 것처럼 나의 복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게 살아가는 모든 삶에 필요한 도구가 있는 것처럼 나의 복음이 내삶 속에 계속 정리되고 누려져야 되는 겁니다. So well. 그러면 나의 복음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느냐? How can this in your life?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면은 가 크게 말하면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So we must be covered with the grace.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부어 주십시오. May you pour me your grace. 이 은혜라는 게 뭐냐면은 은혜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이 열리는 게 은혜입니다. This grace means opening God's mystery. 하나님의 비밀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God's mystery must be opened. 그래서 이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누구인가가 열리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왜 예수님이 오셔야만 했는가? Why Jesus must come to us? 여러분요, 예수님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 떠나서 방황하는 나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시기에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 네. 자, 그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뭐냐면 예수님이 오셨느냐 인간의 교만으로 깊은 죄 가운데 빠지게 된 겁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어마어마한 재앙이 인간에게 온겁니이 죄로 말미암아 어마어마한 재앙이 인간에게 온 겁니다 Through this sin, 이걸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끊임없이 대적하게 만드는 세력이 있는데 마귀라는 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마귀의 머리를 완전히 멸하시기 위하여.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느냐 나에게 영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영으로 오신 예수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뭐 하느냐 영접을 하는 겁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할 때에 이분이 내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내 안에 임지하게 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영은요 하나님의 생명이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권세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h spirit is 잘 깨달아 봐야 됩니다. We must understand this. 이 하나님이 영이 내 속에 아주 깊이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This spirit must place in our life deeply. 그래서 이 하나님이 영이 깊이 자리 잡을 때에 비로소 여기서 뭐가 나오냐 믿음이라는 게 나오는 겁니다. When this spirit is place in our life, we have the faith. 여기서 확신이 나옵니다. 여기서 믿음과 확신이 기 때문에 이 사람은요. 이걸 가지고 많아 뭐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에 이 사람은요. 엄청난 것들을 계속적으로 뭐 시작하느냐? 체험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진짜 체험하죠. 예수 이름으로 흑암이 무너지는 걸 체험합니다. 나의 불가능이 가능해지는 걸 체험합니다. 나의 문제가 완벽한 응답이 되는 걸 체험합니다. 내게 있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는 걸 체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천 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 나의 복음이 내 속에 딱 정리가 되어야 됩니다. 너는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느냐? 그때 나의 복음이 나와야 돼요. 내가 믿는 예수님으로 나는 이렇게 문제게 해결됐고 앞으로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나의 복음이 정리가 돼야 된다. 근데 이, 이 나의 복음이 정리가 안 되니까. 조금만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오면요 뭐 완전히 거의 죽어버립니다 그데 나의 복음이 정리된 사람은요 이런 어려움이 올 때마다 응답의 기일 삼아버립니다 은요 The problem into your opportunity. Through my hardship, I enjoyed the gospel deeply more. If you organize this, you can have the spiritual depth. 그래서 이렇게. 복음이 정리가 되면서 영적인 깊이가 딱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사람은요 이제 뭐가 들어오느냐 내면의 힘이 들어옵니다. That person, that person can gain the inner power. 마음의 힘이 자꾸 들어옵니다. 마음의 힘이 들어온다는 것은요 생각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생각이 나쁜 사람은 뭐든지 부정적입니다 이것도 안 좋고 저것도 안 좋고 모든 것이 안 좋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정리가 된 사람은요 생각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부정적입니다 감사함이 항상 나옵니다. 할렐루야. 자꾸 감사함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냐 생각이 좋아지니까 미래가 아주 분명해집니다. And the becomes, becomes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과거로 가지 않습니다. one who believes in the jesus never go into t 그래서 막 원수 갚아야 되겠다. 막 그런 건 여러분 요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so always satan let s you p a y the enemy. 우리 나라도 보면은요. 맨날 지금도 일본 일본 이것들 맨날 그렇습니다. 이거 이거 잘못된 거예요. a l s our country always thought things negatively about the japan. 이제는 다 그거 떨쳐야 됩니다 through, 어떻게 우리가 이제 같이 힘을 모아서 세계로 나갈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옛날에 그 미국이요 일본에 원자탄 투여했잖아요 아메리, long time ago, 엄마 엄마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Many people died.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일본과 미국은요 최우방국입니다. But now Japan and Japan and America is familiar. 일본 사람들은 뭐 옛날에 당신들 우리한테 원자탄 투여가 우리 조상 죽였다 그런 거 언급하지 않습니다. But they never say about the past. 과거는 다 끝났다. Yeah, the past is finished. 여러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과거가 지향적인 게 아니라 미래 지향적인 사람이 돼야 돼요. 아멘. 네? 자꾸 미래를 보는 겁니다. 생각이 미래 지향적이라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오늘을 잘 준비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하는 것이 하고 있는 것이 나의 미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생각이 자꾸 힘이 쏟이죠. 도중에 무슨 마음에는요 믿음이 자꾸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계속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두뇌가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뇌라는 것은 뭐냐면 굉장히 영적인 겁니다. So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복음이 정리되면은 두뇌가 열립니다. 복음이 자꾸 정리되면은 생각과 마음의 힘이 자꾸 들어옵니다. 창조적인 두뇌가 자꾸 열리는 겁니다. And your brain cre creative. 그래서 예수님 제도를 믿어버리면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So well. 여러분요, 이 복음이 나의 복음이 정리되면서 나의 두뇌가 열리기를 바랍니다. I 세 번째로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는요 삶 속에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We bear t h fruit in our life. 그래서 내 삶이 자꾸만 풍성해집니다. So our life becomes flourished. 나도 모르게 나의 전문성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My expertise is o p e n 그리고 이런 말로 말하면 뭐 어떤 일이 벌니까 많은 경제들이 빛의 경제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The light 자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게 뭐냐? 많은 사람들과의 문이 열립니다. Many doors about the is 그래서 여러분 나의 복음이 정리된다는 것은 굉장히 멋있는 것입니다. 함께 awesome. 따라해봅시다. 내가 만난 예수님이 정리돼야 된다. I must the Jesus that I met. 자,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이렇게 복음이 잘 정리가 되니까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If you gospel, work will be 여기서 이제 뭐냐? 이게 딱 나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천명이 뭔가가. 딱 정리가 됩니다. You can organize the mandate that God gave you. 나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What I do? 말씀이 됩니까? 이천 명이 잘 정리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천 명이 정리가 되는데 이게 이제 바로 뭐냐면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세요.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항상 여러분은요 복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일에 힘을 쓰세요. 이건 진짜로 중요합니다. 내가 만약에 저 여러분이 어느 기회가 있어서 어먼 나라로 직장 일하러 갔다, 여러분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You can go overseas for the work in the future. 그때 여러분요, 나에 대한 정체성을 꼭 가져야 됩니다. At the time you must have the identity, your identity. 나는 복음의 빛을 가진 사람이다. I, I am the one who has the light of the gospel. 이해되십니까? Can you understand? 나는 소금과 같은 사람이다 I am the one who is like the salt. 그래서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반드시 예비된 사람을 찾아서 복음을 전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십니다 It is the, something that God, most priests. 그래서 우리는 늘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돼요. So we must be aware of God, 아, 말씀을 자꾸 읊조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의식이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뭔지를 자꾸 알게 돼요. You can find out what is God's 여러분 그거 놓고서 계속 기도하세요. Pray for that. 오늘 새벽에 우리 애들이 남학생들이 새벽기도 나왔어요. Uh, men, students came to morning prayer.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They prayed to God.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걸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해 보세요. 영적으로 성장합니다. They will, they will grow spiritually. 영적으로 깊어집니다. 그러면 분명히 내면 세에 힘이 들어옵니다. And then they will gain the inner power. 머리가 뚫립니다. 복음이요 머리를 확 뚫어줍니다. 그러면 분명히 삶에 하나님이 큰 열매가 나옵니다. Then they will bear the fruit in their life. 그래서 이 몸은 유기체 연결되어 있어요. So, 그래서 이 새벽에 나와서 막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본다. 엄청난 인생이 플러스가 됩니다. If they pray and look up to God every every morning worship, maybe their their life will be open. 그렇게 이렇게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내가 있는 현장에서 반드시 뭐냐 복음의 빛을 바라는 사람이 되야 되는 거야. So we must be a person who shine the light and becomes salt of the field. 거기에 가는 현장마다 빛을 발하면서 여기에 복음들을 예비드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찾으세요. Find out who is the prepare the one for the gospel. 이른 제자를 꼭 남기세요. shining the light. So please make this disciple. 이해되십니까? Can you understand? 자, 두 번째 뭐냐면 하나님이 천명 가운데 두 번째 꼭 중요한 게 뭐냐? 그해를 잘 섬기는 것입니다. 항상 내가 있는 곳에 가면요 교회를 찾아서 교회를 일순위로 섬기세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십니다. 목사님이 청년 때요, 모든 일이 끝나면 제일 먼저 교회 갔어요. When I was young adult, I went to church after my work. 누가 말하지 않아도 청소하고 다 했습니다. I everyday clean my, clean my church. 여러분, 이 교회를 가지고 내가 뭔가 익을고 생각하면 안 돼요. So don't think about to find your benefit from the church. 내가 가진 것을 다 드려서 교회를 섬기려고 하세요. But try, try. 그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건 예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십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토요일 날, 주일 날 교회당 청소하는 거 이거요. 정 정 하나님이 축복받고 응답 누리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So cleaning the church every Sunday and Saturday, this is the work that God bless you to. 기쁨으로 즐거움을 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do with your joy, 그러면서 반드시 중요한 게 뭐냐면 후대입니다. And most important thing is next generation. 어디 가든지 무슨 일이든지 항상 후대를 세우는 일에 여러분요. 여러분 시간과 물질을 꼭 드리세요. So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please, please try hard to raise the next generation, giving your time and. 다음 세대에 이 복음을 계속 전달해 나가는 거예요. You must relay your gospel to next generation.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십니다. God pleases the most. 그래서 어린 양을 먹이라. So feed my l a m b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지금 이 학생들이지만은요, 이 커가면서 자꾸 이렇게 생각을 나는 후대를 세우는 일에 내 인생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엄청나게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후대 가운데 복음 가진 제자들을 자꾸 세우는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게 뭐냐? 나의 선교지입니다. 그래서 mission is what, mission is the most costlier. 나의 선교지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어떻게 하면은 선교에 동참할 것인가를 자꾸 생각하세요. Pray for your mission field and think, think how can I devote myself to the mission field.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 나에게 빛의 선교할 수 있는 경제를 주십시오 Please, may you allow me to the to the 이해되십니까? You 자, 이렇게 우리가 평생 살면서 내가 적어도 네 가지 정도는 해야 되겠다 이걸 하기 위해 하나님 나게 나의 전문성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해되십니까? 300%의 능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May you allow 300%. 계속 기도하세요 pray, to pray for this. 그러면 하나님은요 그 사람의 뭐 하느냐 모든 축복의 중심으로 그 사람을 세 거예요 God will raise you at the 여러분이 이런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빨리 나의 복음을 정리해라. 이해되십니까? 나의 기도를 꼭 정리해라. 그러면 반드시 그 사람은 창조적 두뇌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모르는 굉장히 생산력 있는 두뇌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 과거에 잡혀있으면 안 됩니다. 아저사람 옛날에 이렇게 했지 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저, 저, 저 어느 목사님 많은데 저한테 그러는 거요. 자기가 마음에 걸려 있는 거한몇 가지가 있는데 목사님께 말씀드리고 싶다고 me, uh, 저는 다 잊어버렸거든요. I forget, I 그래서 뭐 미안하다. 전다 생각도 하나도 안 나요. he s a i, I don't remember. 하나, 목사님, 하나도 생각이 안 납니다. I said, I, I 여러분 과거 가지고 매 얘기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 안 만나는 게 좋아요. 어, it's better not to meet one who says all this about the past. 과거는 다 몰아가지고 개나 죽고 우리는 뭐하냐 미래를 바라보는 겁니다. Please throw out your past, but see the future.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제도를 믿는 사람은요 늘. 천국도 미래잖아요. 미래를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One who believes in the Jesus must live the life seeing the Jesus seeing the future. 그러면서 뭐냐? 나의 내가 진짜 하나님을 원하시는 나의 천명을 잡고 계속 인도받는 겁니다. We must be guided holding onto the heavenly mandate from God. 결론입니다. In conclusion. 그래서 여러분요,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최, 최고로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꾸 자신을 관리하세요 그래서 제일 먼저는 여러분요 여러분 생각과 마음 관리를 잘 하세요 게으르지 말고 항상 긍정적으로 감사하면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Don't be lazy, but be thankful over 아, 네? everything. 그리고 얼굴에도 항상 미소를 딱 가지고 있어요. And have the smile on your face. 그래서 이이 꼬리 이, 이, 이 입꼬리가 1cm만 올라가면 인생 달라진다 굴잖아요. So your mouth must be a smile. 할렐루야. 여러분요. 자꾸 얼굴 관리하고 인생 관리하고 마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manage your life and your face. Your life. 내 자세입니다. 자세 관리 잘하세요. And care about your attitude. 항상 긍정적이고 be positive about everything. 그리고 늘 섬기고 and devote yourself 그러면 사람들이 금방 압니다. 제 어떤 사람인지. 어디서 온사람이지 금방 압니다 must know who you are. 여러분들은 복음 가진 최고로 멋진 사람들입니다 you are the best one who has the 몇 가지만 조금 관리합시다 Let's 그러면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요 영적 관리 꼭 잘하세요 your state. 자꾸 하나님의 기운을 받아들이세요 every day. 하나님의 능력을 자꾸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그 인생은 무조건 되어집니다. t h life must be going well. 어디에 갔다 나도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Wherever go, you must you must shine the light. 우리 전쟁 중에요. 우리 영화 보면 알잖아요. 그 공주가요 이렇게 이렇게 노비 옷을 입고 도망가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다 봅니다. 노비처럼 행사하는데 노비같이 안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 사람 속에 들어있는 마인드 이 공주라는 이런 마인드 이런 삶 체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She's as the princess, even 금방 나와버립니다 she has 어떤, 어떤 학생 하나가요 포스코 들어가려고 고등학교 이렇게 졸업장 그렇게 해가지고 포스코 입사를 했어요. So, a student went into the POSCO. t 그 마지막 이제 시험에서 면접을 보게 된 겁니다. And he, he had interview, last interview. 코스딱 보니까 이게요, 생각하고 말하는 거 보니까 고등학교 졸업자가 아닌 거야. But what is t h s and what t d o e s was not the 하이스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했는데 왜 고등학교 고졸 사원으로 회사에 입사를 하려 그러냐? 그러니까 이제 대, 대졸자들은 high 너무 경력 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몰리니까요. 자기는 고중, 고졸로 이제 회사를 들어가려고 했던 거예요. He t r i 그런데 그게 이제 다 드러난단 말이에요. So everything is revealed. 그 사람 속에 들어 있는 게다 나오는 거예요. So some, something that is in the one person. 여러분 관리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Amen. 정말 관리를 잘 하루하루 하면서 관리를 잘 하면서 자기를 최고의 것으로 만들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복음을 깊이 두리면서 내 삶도 함께 복음처럼 빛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